태권.
Our twins are 5 years old, and today they're heading to their very first Taekwondo test. They've been training here in Korea for the past 2 years, and the journey leading up to this Taekwondo test has been full of challenges and growth. In this video, we want to share their story and of course, the result. Here is my lovely boy, Asher Sojun.
그거 7장인데?
And this is my lovely daughter, Abigail Sawa.
아, 바깥이구나. 그러면 아니야.
This is Brian, the black belt's dad.
반대발이야, 반대발. 자, 요 앞굽이 오른발 앞으로. 오른발 발 바꿔. 그렇지. 자, 아니, 반대발이야. 여기에서 무릎이 여기서 나가야지.
그 다음에
아까 4, 5, 6은 해야지, 우선.
죽은 나 모르는데.
아, 그러니까 해보자.
아, 못하겠어. 죽은 못하겠어.
말로 한번 해봐. 말로.
나는 할 수 없어.
아니, 말로. 손날. 찌르고. 손날. 찌르고.
서준아, 서준아, 할 수 있어, 서준이.
하고 게임 잊어버리지 말고 누가 땀 많이 나오니나 보고.
I love you. You can do it. High five. Yeah. You can do it. Yeah. You can do it. 할 수 있어. You can do it.
발세스 준비. 스텝 뛰어. 돌아서. 그렇지. 무릎 빵.
서준아, 연습하니까 어때? 좀 쑥스러움이 조금 가라앉지 않았어?
아니, 6장이랑 5장 몰라.
아니야?
그 다음에 여기.
좀만 더 연습할 거야? 너는 왜 피곤해? 할 수 있어.
아니요. 아, 더워. 아, 더웠다고.
더 한다고? 더 연습?
시작. 오자. 아래 몸통.
너 진짜 잘하고 있어, 서준아.
아, 너무 빡했어?
어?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쑥스러워하지 말고 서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I can do it, I can do it.
풀어줘.
Okay?
응.
응.
자.
아니, 내가 혼자.
아비게일도 괜찮아졌어? Let's go.
들어가기 전까지만 좀 쑥스럽지만 하고 나면 괜찮았지? 그치?
서준이 진짜 잘하고 있어.
뭐라고 엄마가? 나는 앞으로도 잘 할 거고, 나는 잘 할 수 있고, 나는 잘 해낼 거고, 지금도 충분히 잘 하고 있고. 그것만 생각해? 알았지? 난 강하다. 그것만 생각해. 서준아. 어. 할게. 여기서 다 찍혀. 오빠 내가.
앞쪽으로 바깥, 아래 앞쪽으로 바깥. 그 다음에 비켜. 돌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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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손, 주먹.
조금 천천히 하고 동작을 하나씩 탁, 태극 팔자 시작. 바로 샷. 아,
와.
엄마, 엄마 어떡해?
배 아파.
엄마 어떡해?
왜? 너 잘하고 있는데.
아니.
떨리는 거? 자, 우리 한번 외치고자. 자, 화이팅! 서준아, 하나, 둘, 셋, 화이팅!
아빠 열어줄게.
할 수 있어. 갔다 와.
응, 너무 잘했어.
사랑해, 사랑해, 화이팅!
오늘 어제보다 더 낫다. 잘해. 마음의 준비 됐어? 간다. 뿅. 바로. 야.
나 출장만 하고 끝. 조주, 조주.
태극 팔자 시작.
아! 아! 그래서 어떻게 해? 아!
<laughs> 잠깐만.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서아 다시.
다시.
자, 아빠까지 가. 태극 팔자 시작.
아! 아!
바로.
바로 너무너무 수고 많았어. 할 수 있다. 사와 또 있다. 사와. 쏘아.
할 수 있다, 박서와. 할 수 있다, 박서준. 한 달 동안 이 표를 만들었어요. 우리 훈련을 간 거를 하루도 빠짐없이 우리가 채워보자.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자라는 마음으로 끝까지 갔습니다. Have a good night. Yeah.
당근이야? 지금은 내일 샌드위치를 만들 재료를 손질을 하고 있는 건데 당근 라페를 만들려고 해요. 국기원 심사가 아침 일찍 있다고 해서 아이들을 태권도장에 데려다 줘야 된대요. 근데 관장님들도 아침 식사를 못하고 오실 것 같더라고요. 8월달이 되게 쏜살같이 지나갔어요. 남편이 태권도를 어릴 때 다니면서 되게 좋은 기억들이 많이 있었대요. 그 아이들한테 그 경험을 많이 심어주고 싶기도 했고, 서아는 저를 닮아서 얘 외향적인데 서준이나 저희 남편은 좀 내성적이기도 해서 그런 거를 많이 이기고 극복하는데 태권도가 되게 좋았대요. 지금 생각을 다시 해도 태권도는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서아는 운동신경이 되게 뛰어난 아이인데 더 발전하게 된 것 같고, 서준이 같은 경우는 나는 이거를 깰 수 있구나 그걸 많이 경험을 해야지 해소가 되는 아이라서 서준이한테는 태권도가 정말 잘 맞았다. 서아한테도 잘 맞았다. 그리고 일단 예의를 가리키잖아요. 너무 좋은 운동이야. 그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저도 진짜 궁금하고. <laughs> 매번 국기훈련 갈 때마다 30분 전에 밥 먹을 때 엄마 떨려, 쑥스러워, 나 어떡하지? <laughs> 오빠 오늘 자기 전에 뭐라 그랬는지 알아? 엄마 내일 나 어떡하지? 내일 어떡하지? 서아도 떨린대. 근데 나는 떨린데 참는 거야 그러더라고.
서아도 걱정된다고 했어.
서준이는 연습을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자기가 레디가 안 되면은 뭔가 불안한가 봐요. 그 부부 관장님이세요. 근데 너무 두 분이서 열정적으로 도장을 이끌어 나가시고, 서준이 서아가 만 5세에 이렇게 국기원 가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러한 것들을 많이 이끌어내 주셨고, 항상 그 훈련 끝나고 나서 서준이 서아 따로 불려서 마인드 컨트롤이라든지 도와주셨고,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아이들을 이렇게 믿고 어느 기간에 이렇게 맡길 수 있다는 게 사실 진짜 제일 크거든요. 만남의 축복이 있다는 거 되게 감사하죠.
다들 안 해줘.
내일 아침에 또 일어나면 나 무슨 말 할지 알아. <laughs> 쑥스럽다고, 나 쑥스러워 이러면서 가겠지 이제 또.
사실 그런 건 안 돼.
엄청 큰 형아들도 쑥스럽고 모두 모두 다 쑥스럽고 떨려.
가면은 떨릴 거야, 너도. 근데 그게 원래 맞는 거야.
근데 그런 감정은 괜찮아. 서준아, 쑥스러워서 혹여나 잘 못하고 그래도 괜찮아. 그냥 이런 쑥스러운 마음을 경험하는 것도 좋은 거다?
왼손 피고. 그렇지.
서준이 마음 좀 괜찮아졌어? 어? 뭐야?
아빠 알라?
아빠 알람이야. 알람부터 더 일찍 일어나 버렸네.
어.
우리 화이팅 해보자 오늘도.
화이팅.
우리 가족 서준이, 서아, 엄마, 아빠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발체 높이.
너무 잘한다.
오빠, 오빠, 아래 주먹, 얼굴, 얼굴.
그렇지. 얼굴. 자.
가자 우리 이제.
그렇지.
아니, 할 수 없는 거야.
아이들이 할 수 없는 거를.
아이들이 할 수 없는 거야? 연습을 하고 간대.
그런데 아니 엄마.
응. 두려운 마음이 들 때 서준아, 서아야 이거 기억해. 기도 한번 하고 갈까? I'm strong. I can do it because God is with us. Put it in the pocket.
그런데 밖에.
포켓 있어? Pray in your heart.
Put it in your heart. heart에서 꺼내. 좀 이따 두려우면 I can do it. I'm strong because God is with us. 다시 I'm strong. I can do it because God is with us. God is with you, okay?
응.
<laughs> 서준이 마음이 어때?
쑥스러운 것보다 이게 떨리는 마음이 좀 있지? 그치?
응, 그래 맞아.
화이팅!
화이팅!
이따 만나요, 엄마 아빠. 너 엄마 한번 안아주고 와, 일로 와.
좀 이따 만나? 알겠어. 알았어. 이따 보자.
화이팅! 서준이 화이팅!
이제 그 애들 데려다 줬고요. 거기가 주차가 조금 안 좋아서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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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집에 에스프레소 머신이 없어서 hand drip으로 brew를 했고요. 오늘 관장님이랑 사바님께 드린 커피는 게이샤. 저희 공장에서 게이샤 커피를 가지고 왔어요. 게이샤 커피는 맛있으니까. <laughs> 서준이가 엄마 아빠 차 타고 갈 거야 이랬는데 <laughs> 가서 기대가 되네요. <laughs> 얼른 가봅시다.
한 40분 일찍 도착한 것 같아요. 샌드위치 먹고 들어가려고요. 맛있지?
응, 배가 다 떨리네.
<laughs> 난 내가 안 해서 안 떨리는데 <laughs> 그 떨리는 마음이 그 심장이 너무 잘하니까.
잘 이겨내서 자, 오늘 저희가 하나 둘 셋 아래 맞기 하나 그렇지 둘 하나 둘 몸통 맞기 하나 땅 땅 눌러. 자, 검인 대기석으로 내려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 서아랑 한다고 했는데.
어떡하냐.
이야, 너무너무 잘했어.
너무 고생 많았어.
수고했어.
너무 고생했어. 한 달 동안.
엄마 왜 품지 안 땄어?
아이고. 응?
우리 왜 품지 안 해요?
이제 색깔 바뀔 것 같은데 엄마 생각에?
언제?
2주 뒤에 결과가 나온대. 금요일날 커피스픽스 카페를 오픈하고 이제 집에 가려고 애들을 픽업하려고 차에 탔는데요. <laughs> 국기원 결과가 나왔대요. 여러분이랑 같이 열어보려고.
박서준, <laughs> 박서와이프. <laughs> 전원 합격이래. 와, 와, 서진이도 합격했어. 오, 웬일이야. 합격을 했네요. <laughs> 아, 이거 내가 과정이 중요하지 결과는 중요하지 않다고 했는데 <laughs> 결과가 좋으니까 좋긴 좋다.
고생했어.
<laughs> 예, 고생했어, 오빠도. 아유, 오늘 축하 파티를 <laughs> 해야겠어. 좀 이따가 데리러 가면은 엄청 축하해줘야겠다.
Gonna stay in this moment. Gonna lay here on the grass. I don't need to feel lonely. I am finally home at last. And I don't mind.